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현도령입니다. 자, 앞에 영상 제가 이제 막 18주팔 하는 거 <laughs> 이제 올려드렸는데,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제가 이제 SK텔레콤 이제 그 유심 해킹 사태에 제가 이제 언뜻 말씀드렸죠. 자, 일단은 코인 하시고 있는 분들은 이제 번호 이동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지갑을 노릴 거예요. 이제 이 이제 번호를 유출 받아서 이제 이 여러분들의 정보가 이제 막 시중에 돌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코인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거의 이제 한 번쯤 살면서 죽기 전에 한 번쯤은 여러분들의 통장이 이제 개박살 날 거다라는 거를 명심하셔야 되는 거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번호 이동을 굳이 하고 싶지 않다라 하신 분들은 저기 기계를 바꾸셔야 된다. 뭘로 이제 아이폰으로 바꾸시고, 그리고 이제 유심이 아니라 이심으로 이제 바꾸셔라. 그러면 이제 그나마 좀 안전하다. 그리고 이제 기계 교체를 좀 자주 해주셔라. 뭐 2년, 3년마다 한 번씩 해주면 이제 이심이 계속 바뀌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지갑은 그나마 좀 안전할 거다라는 거를 이제 말씀드릴게요. 자, 투자 올해 이제 올해뿐만 아니라 이제 굉장히 이제 세계가 이제 양극화가 되면서 불안한 이제 시절, 불안한 이제 세월들을 여러분들이 맞이하게 될 겁니다. 자, 일단은 이제 투자로서는 이제 거의 이제 아파트 가격이 이제 다시 이제 올라갈 거고, 지금 지방에도 떨어진다고 하지만 지금 일부 지방은 오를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파트 공급이 없어요. 아파트 공급이 없고, 제가 볼 때는 한 3년 정도까지는 이제 요 차분차분 올라가는 흐름을 타고 갈 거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근데 지방의 모든 건 아니고 지방의 일부 도시들, 이제 수도권과 가까운 도시들 같은 경우는 괜찮은 거고, 지금 일단 전국적으로 다 폭락을 했는데 저는 이제 청주나 천안 뭐 이쪽에 뭐 평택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씩 올라갈 거라고 보여지는 거고, 강원도에서는 이제 오히려 저기 춘천이랑 강릉 쪽이 아파트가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이제 대구가 이제 아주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제 부산 같은 경우는 이미 저기 뭐야 이제 그 아파트 값이 양극화가 되었기 때문에 뭐 이제 동네마다 조금 이제 투자하는 게 이제 조금 이렇게 성과가 좀 다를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아파트는 공급이 없고, 두 번째는 이제 거의 이제 민주당이 이제 정권을 이제 잡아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장기적으로는 우리나라가 민주당 치하에서 이제 어차피 이제 뭐 국민의힘이 뭐 언젠간 또 이제 보수당이 집권하겠지만 앞으로는 이제 비율이 민주당이 더 많이 정권 잡는 횟수가 늘어날 거란 말이에요. 이제 5, 60대가 이제 지금 40대 후반부터 60대 초반까지는 민주당 극성 지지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이민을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 다 민주당 그 찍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민주당이 되면 일단 어쨌든 간에 건설을 다 틀어막아서 아파트 값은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재개발이라든지 재건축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조금 되기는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 치하에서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돈 벌기가 쉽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하는 목적에서 이게 보자면은 일단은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당장에 수익을 가져다 주지는 못할 거예요. 자, 이제 아파트 얘기 계속 또 해볼까요? 그래서 아파트가 이제 공급이 없을 거고, 이제 민주당 치하에서는 이제 더 물량이 없을 거다. 그리고 이제 그 건축비는 더 올라갈 거고, 이제 민주당이 계속 이제 잽잽을 친다 그랬죠? 뭘 친다 그랬어요? 토지 공개념. 자, 토지 공개념 지금 서울의 뭐 모든 강남이라든지 용산 이런 쪽에서는 그게 그 당장에 그렇게 시행하기는 어려울 거고, 아마 경기도라든지 이제 충청도 쪽에서 그리고 이제 전라도 쪽에서 이제 토지 공개념으로 인한 이제 임대주택이 이제 계속 들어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서울 경기권에서는 분명히 국유지, 그린벨트도 이제 그린벨트 내에 이제 국유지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 이제 토지 공개념으로 해서 이제 민간한테 이제 그 층만 임대를 해주는 그런 식의 이제 떡밥을 이제 여러분에게 던질 거고, 여기 이제 익숙해지면은 이제 완전히 이제 정부 주도로 이제 땅을 사, 서울 시내에 있는 땅을 사서, 경기도에 있는 땅을 사서 거기에 땅은 국가가 갖고 이제 그 집만 여러분들이 갖게 되는 이제 그런 아주 비극적인 상황에 <laughs> 놓여지게 될 겁니다. 어, 그렇게 이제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오히려 아파트 값은 올라간다. 사유지에 있는 거. 그러니까 사유지에 있는 땅은 못 건드려요. 못 건드리지만 이제 국유지에 있는 거, 시유지, 뭐 군유지에 있는 거는 정부가 사들여서 이제 그렇게 개발을 들어갈 거기 때문에 오히려 사유지에 있는 이제 민간 뭐 뭐라 그럴까 민영 아파트들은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올라갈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돈 버는 거 계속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은 잘 들으시고, 자, 이제 코인은 이제 어떻게 되냐 봤을 적에, 음, 일단은 제가 이 코로나 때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려서 그 풀린 돈을 먹으려고 이제 코인을 이제 미국에서 밀어주고 중국에서 이제 밀어주는 상황으로 이제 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뭐 한 개당 뭐 10억까지 갈 거냐 하는 부분에서는 글쎄요, 저는 뭐 구체적인 수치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높게 올라갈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이제 양자 컴퓨터가 이제 코인이 있으신 분들은 이 정도의 정보는 다 갖고 계시잖아요. 양자 컴퓨터가 이제 그 실용화되는 시점이 언제냐 하는 부분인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끝까지 달려갖고, 많이 달려갖고, 진짜 막 직전까지 막 투자를 해갖고, 이게 비트코인으로 해서 대박을 노려서 양자 컴퓨터 상용화 됐을 때 딱 팔아야지, 그거는 불가능할 거예요. 왜냐면, 이런 거에 대한 발표는 기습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획대로 움직여지진 않아요. 어. 그래서 이제 코인 같은 경우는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해외 뉴스나 이런 거 좀 잘 보셔서 저는 이제 조금 한, 짧으면 3년, 5년 요 정도 있으시다가 이제 그 정리를 해주시는 게 맞을 거라고 보는 거고, 그리고 이제 각국에서 이제 경제 블록마다 또 이제 가상화폐가 나올 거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이제 나와도 양자 컴퓨터가 이제 뚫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투자가 굉장히 애매해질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정말 미래를 위해서는 이제 광물이랑 농업 회사에 투자를 해라 자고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저거잖아요. 이제 금과 채권을 보셔라 라는 거예요. 자, 일단은 이제 달러는 뭐 일단은 좋다, 좋은 걸 떠나서 이제 엔화는 저는 투자 가치가 여전히 있다고 보여지는 입장이거든요. 엔화는 이제 안전자산이기보다는 앞으로는 이제 투기 자산으로 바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조지 프리먼이 얘기했죠. 일본이 다시 부상할 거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요 과정, 일본의 지금 요 과정을 지나면 다시 좀 일본이 좀 부상할 거라라고 보여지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금이라든지 이제 광물, 이제 그리고 이제 원예, 농업 쪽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를 하시면 이제 괜찮은 게 좀 나을 거고, 그리고 한국이 딱 한국 사회에서 투자를 딱 보자면 사실 이 종교에 대한 게 제일 좋아요. 예? 그래서 종교 쪽으로 이제 투자를 하시고, 이제 절을 사서서 운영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에게 얘기하시면 제가 아주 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저와 이제 운영을 하시는 분도 어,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서 한국 사회 특성상 이제 절이나 이제 교회 이런 쪽으로 투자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단기간에 지금 투자하는 부분에서는 일단은 거의 우리 위대한 수령 <laughs> 이재명 대통령 각하께서 어떤 정책을 들고 나오냐에 따라 이제 조금 다르겠지만, 일단은 민주당 정권에서는 이제 이렇게 좀 이런 거에 대한 좀 이렇게 투자라든지 투기 불법적인 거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돈을 버실 수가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부동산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민주당 정권에서 한번 이제 이게 투자에 대한 광풍이 불 텐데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애들은 이제 쫄딱 망하게 되는 거죠. 자, 나라가 망하든 뭐든 뭐 여러분들이 관심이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일신상에 그냥 편리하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아마 민주당이 이제 경기를 띄우려고 많은 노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이제 시기마다 제가 또 어떤 정책이 이제 나오면 요거는 뭐 가능성이 있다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가끔씩 이제 저에게 주식이라든지 이제 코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절대 대답 안 해주죠. 예. 코인이든지 뭐든지 간에 여러분이 돈 벌고 싶다 하면 저에게 딱 돈을 내셔야 됩니다. 점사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일단은 이렇게 조금 긴 안목을 가지고 투자를 해 보시고, 어, 지금 경제 이제 제가 봤을 때에는 어, 지금 트럼프 대통령 다음에 이제 미국발 이제 경제 위기가 올 것으로 저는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트럼프 대통령 임기 말이나 미국의 다음 대통령 때 조금 달러를 좀 많이 사놓으시면 또 이제 좋은 일이 여러분에게 생기실 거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이 단기간에 뭐 올해랑 내년에 뭐 좋아요 라는 것보다는 저는 항상 3년에서 5년 정도의 여러분들이 사이클을 갖고 보라고 얘기하잖아요. 왜냐면 또 돈 준비할 시간도 있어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잘 하시고, 한국에 저는 이제 재개발이라든지 재건축 시장은 저는 이제 서울 거는 아직까지는 유효하다라는 거는 입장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이 갖고 계시다 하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조금 이제 재개발 지역 다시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을 거다라는 거 말씀드릴 거고, 자.